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.
마태복음 육 장 칠 절 말씀. 또 기도할 때에 이방인과 같이 중언부언하지 말라. 그들은 말을 많이 하여야 들으실 줄 생각하느니라. 마태복음 육 장 칠 절 말씀.
마태복음 육 장 칠 절 말씀.
또 기도할 때에
또 기도할 때에
이방인과 같이 중언부언하지 말라.
이방인과 같이 중언부언하지 말라.
그들은 말을 많이 하여야
그들은 말을 많이 하여야
들으실 줄 생각하느니라.
들으실 줄 생각하느니라.
마태복음 육 장 칠 절 말씀.
마태복음 육 장 칠 절 말씀.
또 기도할 때에
또 기도할 때에
이방인과 같이 중언부언하지 말라.
이방인과 같이 중언부언하지 말라.
그들은 말을 많이 하여야
그들은 말을 많이 하여야
들으실 줄 생각하느니라.
들으실 줄 생각하느니라. 마태복음 육 장 칠 절 말씀. 또 기도할 때에 이방인과 같이 중언부언하지 말라. 그들은 말을 많이 하여야 들으실 줄 생각하느니라.